아가서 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예, 지난주에 그 오늘과 동일한 본문 말씀을 읽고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설교를 했습니다. 예, 오늘은 구 절부터 십 절 중반절까지 설교를 하고 예, 나머지는 다음 주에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지난주에 오늘의 본문 말씀의 주제는 솔로몬 왕의 가마를 예찬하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솔로몬 왕의 영광을 예찬하는 것이고 나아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왕으로서, 왕으로서의 모습을 예찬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은 솔로몬 왕의 가마의 모습을 통해서 복음으로 열방을 정복하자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시고 능력 있는 왕이신지를 설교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의 가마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왕으로서의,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솔로몬의 가마에는 솔로몬 왕뿐만 아니라 그의 신부인 술람미 여인도 함께 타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가마는 사랑하는 예수님과 그의 신부인 우리 신자들이 함께 타는 가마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솔로몬 왕의 가마는 교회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솔로몬 왕의 가마가 교회를 상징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솔로몬 왕의 가마의 모습을 통해서 교회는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또 우리 신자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 절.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솔로몬 왕이 자신의 가마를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지혜를 갖고 있었던 솔로몬 왕은 자신의 수레를 만들 때도 자신의 지혜에서 나오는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가운데 가마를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그 가마는 레바논 나무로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레바논 나무는 백향목을 가리킵니다. 백향목은 벌레도 잘 먹지 않고 잘 썩지 않고 너무나 향기도 좋은 나무여서 중동에서는 최고급 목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성전과 자신의 궁정도 다 레바논산 백향목으로 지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마도 백향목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구절 말씀의 모형론적 교훈은 솔로몬 왕의 가마가 솔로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이디어로 만드신 공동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정입니다. 창세기 이 장을 보면 아담에게 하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가정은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신성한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요사이 동성끼리도 결혼할 수 있다고 하는 주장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반하는 정말 사탄적인 그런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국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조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솔로몬 왕의 가마는 백향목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성경에서 나무는 사람의 인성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사기 구 장 칠 절부터 사사기 구 장 칠 절 이 내용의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사사 기드온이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칠십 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 가운데 아비멜렉이, 아비멜렉이 다른 자기 형제들을 한꺼번에 다 죽입니다. 죽일 때에 요담이라고 하는 형제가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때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말하는 내용이 사사기 구 장 칠 절 이하에 나옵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이제 아비멜렉이 왕이 됐다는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 산 꼭대기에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팔 절에 보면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나무는 다 사람을 가리킵니다. 나무는 사람의 인성을 가리킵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감람나무의 특성을 가진 그런 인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뭐 이 본문을 설명하는 것이 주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십 절에 보면은 무화과 나무가 나오고 십삼 절에 포도나무가 나오고 십오 절에 가시나무가 나오는데 이 나무는 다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고 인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사람의 인성을 가리키기 때문, 가리키는데 특별히 백합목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잘 썩지도 않고 너무나 향기가 좋고 또 키도 크고 위엄이 있는 그런 최고급 나무이기 때문에 이 백합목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완벽한 인간으로서 정말 의로운 삶을 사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 하늘나라에 승천하셨습니다. 예, 승천하시고 나서 오순절날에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예, 강림하시게 되었고 그 결과 신약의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예, 오순절날 성령님의 강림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졌지만 그 성령님이 오순절날에 이 세상에 오실 수 있었던 것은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결국 교회는 예수님의 완전하신 인성을 토대로 해서 예수님에 의해 만들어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우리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는 예수님인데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유는 교회는 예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로 예수님을 삼으셨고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철저하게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뜻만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 요사이 민주주의 사상이 교회 안에도 많이 들어와서 사실 성도들에게 많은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사상의 중심 사상이 무엇입니까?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이라고 하는 사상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사람이 중심이고 사람의 뜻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결코 민주주의에 의해서 사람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왕국으로 오직 왕이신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곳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교회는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라고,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인간들의 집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쁨교회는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의 뜻만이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이나 주장을 내려놓고 늘 예수님의 뜻을 묻고 그 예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쁨교회는 늘 예수님의 뜻을 묻는 가운데 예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우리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만을 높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 절 상반절 보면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가마의 기둥은 은이었고 바닥은 금이었고 앉은 자리는 자색 깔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참으로 화려한 그런 가마였습니다. 이러한 재료들은 모형론적으로 하나하나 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성막을 만들 때 다양한 재료들과 다양한 색깔이 사용되었는데 사실 그것들은 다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금과 은과 뭐 청동과 조각목 그리고 청색, 백색 다양한 재료들과 색깔이 사용되었는데 이러한 것들은 다 성막의 주인공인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지, 예수님의 어떤 특정한 속성이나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솔로몬 왕의 가마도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사용된 재료들도 다 예수님의 어떤 모습과 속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먼저 솔로몬 왕의 가마의 기둥은 은이었습니다. 여기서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가마의 천장과 옆 벽면을 지지해주는 가마의 중요한 구조물인데 그 기둥이 은으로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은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몸값을 지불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요셉은 은 이십에 팔리고 예수님은 은 삼십에 팔렸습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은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대속이라는 말은 대신 속한다, 대신 지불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를 지은 우리 인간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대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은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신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마의 기둥이 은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교회의 기둥과 같이 교회를 지탱해주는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은 교회의 기둥처럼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가 되었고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자가 매일매일 신앙의 생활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은 교회처럼, 교회의 기둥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쓴 책 날마다 보혈을 체험하라 라는 책의 서론 부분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이천구 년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주제로 부활절 기념 삼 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제가 새벽기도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의 그림 같은, 하나의 환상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 밑바닥에 큰 십자가가 자리 잡고 있고 그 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저에게 십자가의 복음 위에 기초를 두고 그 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이고 가장 아름답고 바람직한 교회라는 사실을 순간적으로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기초와 기둥은 십자가의 복음, 즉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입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이 기둥처럼 든든하게 서 있고 그 위에 성령께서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교회가 가장 아름답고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교회의 기둥처럼 든든히 서 있기 위하여 우리 신자가 해야 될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찬양하는 것이고, 둘째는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는 것이고, 셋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신자는 예수님의 보혈을 많이 찬양해야 됩니다. 기도원이나 부흥회에 가면은 가장 많이 부르는 찬양이 보혈 찬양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교회의 기둥이고 십자가를, 십자가의 보혈을 찬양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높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한 곡 이상은 예수님의 보혈에 관한 찬양을 부릅니다. 그 보혈의 찬양을 부를 때마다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시는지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합니다. 누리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보혈을 늘 찬양 드림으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높이시고 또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 자신과 우리 가족들과 우리의 집과 교회와 또 우리가 있는 처소에 뿌려야 됩니다. 저는 제가 교회에 오든 다른 어떤 곳에 가든 가장 먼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강한 임재를 초청하고 그곳에 주님의 보혈을 뿌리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에도 제가 교회에 나와서 첫 번째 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초청하고 주님의 보혈을 뿌립니다. 주님의 보혈을 뿌리는 기도를 하는 이유는 주님의 보혈이 뿌려지는 그곳에 사탄의 세력은 떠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패배했기 때문에 보혈이 뿌려지는 곳에 사탄은 떠나가게 되고 그곳에 영적 보호막이 형성이 됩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진 이스라엘 백성 집 위에는 하나님의 천사가 그냥 지나간 것처럼, 악한 죽음의 사자들이 역사하지 못한 것처럼 주님의 보혈이 뿌려진 곳에는 영적 보호막이 쳐지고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정말 영적 전쟁에서 강한 영적 무기가 되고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지는 곳에 사탄의 세력은 결박당하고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의 그 사촌 동생 가운데 한 동생이 남편의 그 직업 때문에 중국에 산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에는 악한 영의 역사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 가서 사는데 처음에 악한 영의 강한 역사로 인해서 밤에 이렇게 악몽을 꾸게 되고 잠을 잘 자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쓴 책을 그 사촌 동생에게 보내줬는데 그 동생이 그 책을 읽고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주님의 보혈을 자신과 가정에 이렇게 뿌리는 그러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신기하게도 주님의 보혈을 뿌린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모든 악한 영의 역사가 끊어지고 악몽을 꾸지 않게 됐고 너무나 평안한 생활을 했다고 하는 그러한 간증을 카카오톡을 통해서 저에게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지는 곳에 사탄의 세력은 떠나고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보혈을 많이 뿌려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보혈이, 하나님의 임재와 주님의 보혈이 충만하게 뿌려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주의 보혈이 뿌려지기 때문에 사탄의 세력은 떠나가고 그래서 집안의 영적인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별히 자녀들이 있는 방, 또 문제가 있는 자녀들의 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초청하고 주님의 보혈을 뿌리는 기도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곳의 영적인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자녀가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직장에서도 주님의 보혈을 이렇게 뿌려야 됩니다. 제가 영적전쟁에서 이 사실을 가르치고 나서 어떤 성도가 자신의 직장에 가서 늘 하나님의 임재를 초청하고 주님의 보혈을 뿌렸는데 얼마나 직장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얼마나 자기가 평안을 누리고 있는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 우리가 있는 어떤 곳이든 이 주님의 보혈을 뿌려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인정하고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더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따라서 자동적으로 악한 영은 떠나게 되고 그곳에 영적인 보호막이 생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수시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림으로 이런 놀라운 보혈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많이 묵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셨는지, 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채찍에 맞으시고 로마 병사들에게 얼마나 조롱을 당하셨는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많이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도 많이 묵상해야 됩니다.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체험되어집니다. 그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이 하나의 지식으로 우리에게 별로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데, 우리가 깊은 묵상을 할 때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영으로 깨달아지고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공급받게 됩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많이 묵상하는 신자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환상 가운데 직접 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십자가에 대한 책을 이렇게 쓰게 되면서 그동안 나와 있는 십자가의 보혈에 관한 책들을 많이 읽었는데, 그 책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목사님들이나 신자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직접 체험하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처럼 한 일 년 가까이 매일 십 분 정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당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당하신 고난, 십자가 상에서 당하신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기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한 번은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그날 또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이제 기도를 시작하려고 눈을 감았는데 갑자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십자가상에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정말 얼굴이 이그러질 대로 이그러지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피투성이에 예수님의 얼굴을 환상 가운데 보면서 그 순간에 대성통곡을 하고 말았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기도원에 사람들이 많이 기도하고 있었는데 뭐 그 사람들 아랑곳하지 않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순간에 대성통곡하고 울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때 저에게 십자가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귀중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전에도 십자가를 참으로 사랑했지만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환상 가운데 보고 나서 정말 십자가에 대해서 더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감사하고 너무나 감사해서 제가 혼자 기도할 때는 사실 이 십자가 앞에 나와서 십자가에 입 맞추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는 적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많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지만 사순절이나 고난주간이나 성금요일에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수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풍성하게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려면 반드시 보혈의 능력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기도의 능력은 우리가 얼마만큼 보혈의 능력을 알고 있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역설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알 때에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 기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보혈을 늘 찬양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수시로 뿌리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예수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 절에 보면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가마의 바닥은 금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금은 잘 변하지 않고 녹슬지 않는 너무나 귀중한 금속 재료입니다.
금은 변함이 없고 영광스러운 금속이기 때문에 모형론적으로 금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고 영광스러운 왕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고 영광스러운 왕이신 예수님이 교회의 토대가 되시고 우리 신자들은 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너무나 변덕스럽습니다. 우리가 잘되고 부유할 때는 우리를 좋아하고 우리 주위에 모여들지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조금이라도 이해 타산이 걸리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되면 너무나 쉽게 안색이 변하고 우리에게 등을 돌립니다. 사람들은 사랑할 존재이지 결코 믿을, 믿는 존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내일은 우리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일은 결코 예수님께는 없습니다. 그분은 세상 끝날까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왕이십니다. 지난주도 요한계시록 일 장에 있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그런 왕으로 하늘나라에서 통치하고 계신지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고 영광스러운 왕이신 예수님이 교회의 토대가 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그 토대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흔들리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고 구원이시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시편 사십육 편 기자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참으로 지진이라고 천지개벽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쁨교회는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영광스러운 왕이신 예수님의 토대 위에 서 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악한 계계로 성전 건축을 방해하고 있지만 변함없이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성전 건축을 이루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송기철 장로님은 때로는 녹화 방송을 사는 것, 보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나, 나중에 영원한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주님과 행복하게 살 텐데 그때의 관점에서 이 세상에 일어난 일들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 바라볼 때 우리 기쁨교회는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할 것이고 건축했을 것이고 그 성, 성, 성전 건축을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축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주의 복음이 동서남북으로 증거되게 될 것입니다. 그 영원한 하늘나라의 관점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해석하는 가운데 어려움이 있지만 감사하고 기뻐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정말 변함이 없으시고 왕으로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기뻐하시는 귀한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